어, 강릉 홍제부동산 월요 미팅의 두 번째 시간에는 부동산 중개가 주제입니다. 아, 첫 번째 시간에는 인간개발 자아완성에 관한 에, 텍스트를 어, 읽고, 에, 우리가 이제 말과 글을 이용해서 그 사람이 되는 길을 이야기하고 사람이 되는 그런 어, 훈련을 어, 시도합니다. 그 핵심은 생각을 따라 살지 않고 감각의 모드로 세상을 사는 겁니다. 생각에 끄달리거나 생각에 쫓겨서 음, 이 세상의 모든 고통이, 에, 고통과 절망이 비롯된 거죠. 그런데 그 생각을 응시하고 바라보고 생각을 감각화하는 것으로 어, 사는 방식을 바꿔주면 되겠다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부동산 중개업에 대해서는 오늘은 좀 짧게 끝내려고 합니다. 아, 부동산 중개업. 부동산 중개업의 가장 큰 핵심 주제는 고객이 정령이 필요로 하는 게 뭐냐 이거지. 우리 어, 아, 강릉 홍제부동산의 그 오프라인 사무소에는 에이포 게시 전단이 예, 쭉 붙어 있는 거죠. 그 에이포 게시 전단에 지금 이제 그 아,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 부동산 중개 업무의 전 과정을 에, 순차적으로 어, 그려보는 거죠. 첫 번째 우리는 에, 물건, 물건을 접수받는 거죠. 물건 접수.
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부동산 중개업의 전 과정을 순차적으로.
두 번째는 뭐죠? 물건을 접수받은 다음에는 에, 물건을 에, 아, 취재, 취재,
두 번째는 뭐죠?
취재하죠.
물건을 접수받은 다음에는 물건
아, 취재한 다음에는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. 관리하고, 광고하고, 어, 홍보하고,
아, 취재한 다음에는 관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관리하고
아, 관리하고 그 다음에 흥정과 협상의 협상, 그 다음에 이제 클로징의 관계, 어, 과정이죠. 이 물건과 사람을, 이 사람의 저 물건을 매칭해서 흥정과 협상하는, 계약하고 사후 처리하는 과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물건을 접수하고, 두 번째 취재하고, 세 번째 관리하고, 네 번째 흥정 협상하고 계약하고 사후 처리하는 일련의 과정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 매뉴얼을 만들어 주는 것. 매뉴얼 만들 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성과를 내도록 하는 것. 성과를 내게 하는 거죠. 성과가 없이 어, 맨날 뭐 암기하고 공부할 필요 없는 거죠. 성과는 구체적으로 돈하고 연결되어야 되는 거죠. 여기에 에, 어, 부동산 중개업의 그 핵심 개념으로서 전속 중개계약이 여기에 있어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중개 업무를 어, 제대로 해서 on off 통합 그 시스템.
중개 업무를 제대로
그게 온오프 통합 시스템을 가져가야겠다는 거죠. 그래서, 그래서, 그래서 첫 번째는 에이포 게시 전단입니다. 두 번째는 강릉 비즈니스넷, 강릉 부동산 넷입니다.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강릉 홍제부동산 월요 미팅에서 향후에 크게 가져갈 주제는 물건 접수, 취재, 관리, 흥정, 계약 이런 음, 일련의 그 중개 업무 과정의 모든 프로세스를 매뉴얼로 정리해 드릴 겁니다. 정리할 겁니다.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고 나를 위해서고, 또 구체적인 목표치는 돈을 벌기 위해서고, 그 돈도 구체적으로 천만 원 정도의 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그 중개 업무 전반에 대한 매뉴얼화가 필요한 겁니다. 그 다음에 구체적인 방법으로서는 전속 중개 의뢰 계약을 기본으로 한다라는 거고, 그 다음에 온오프 통합 시스템을 가져간다. 그 온오프 통합 시스템의 중점적으로는 에이포 게시 전단이고, 에이포 게시 전단은 사무실의 그 주제별 게시판에 큐알코드가 박히거나 그 일련 번호가 박혀서 일련 번호가 박힌 상태에서 일련 번호가 박힌 상태에서 음, 게시되어서 고객들이 이십사 시간 사무실에 와서 그 물건을 스마트폰으로 검색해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. 온오프를 통합시켜가는 시스템. 그 다음에 온라인에서는 강릉 부동산 네트다라는 거죠. 그래서 강릉 부동산 네트에 어, 물건이 올라가기 위해서 유튜브에 어, 올라가는 거, 그 다음에 Ustream에서 실시간 방송이 되는 거, 그 다음에 블로그에 우리 물건들이 정리되도록 하는 것, 이러한 일련의 모, 일련의 모든 그 과정을 체계화시켜서 어, 쉽게 할 수 있도록 해주고 싶은 거죠. 일하는 사람한테. 근데 무조건 쉽게 많이 좋은 것이거나 능사는 아니다. 물론 모든 내용들은 앞으로 이제 그 프로그래밍이 될 거예요. 그 프로그래밍이 받쳐줄 겁니다.
근데 이제 그것이 항상 그 돈하고 연결되는 거죠. 돈이 있어야 프로그램을 받쳐줄 수 있는 거고. 그리고 이제 규모의 경제가 또 필요한 거고.
근데 이제 그것이 항상 연결되는 거죠. 돈이 있어야 프로그램. 그리고 이제 규모의 경제가 또 필요한 거고.
그래서 그런 일련의 과정들 철저하게 실무 중심으로 실천 병행하는 마음으로 그런 일들을 하게 될 겁니다. 오늘은 이천십사 년 이월 십일 어, 강릉 홍제부동산 월요미팅 제일 회입니다. 어, 두 시간 정도 진행하는 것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, 힘든 일이긴 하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두 시간 안에
아, 두 시간 정도 진행하는
어, 아, 아침을 먹는 시간을 넣을 수 있겠다. 아침을 먹는 시간, 아침을 먹는 시간.
이제 그 두 시간 안에
오늘은 그 일단은 뭐 부동 어, 이런 정도에서 마무리를 지어서 끝내주자 이거지. 끝내주자.
그래서 마무리를 지어서
오늘의 텍스트와 그 자료입니다. 앞으로 이제 그 어, 각자의 블로그라든가 이렇게 밴드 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하자. 오늘은 이천십 년 강릉 아, 홍제부동산 월요 미팅이었다라는 거고, 그 모든 내용은 이제 일단은 뭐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. 정리를 해놨어요. 어디에 정리를 했죠?
홍제부동산 월요 미팅이었다라는 거고, 그 모든 내용은 이제 일단은
그 다음에 오늘 마무리 짓기 전에 눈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, 지금 아침 일곱 시인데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기 어렵고 눈이 이렇게 많이 온 적은 본 적이 없어. 오늘 이렇게 눈이 많이 내리는 것은 새로운 어떤 일을 시작하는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하늘 내린 축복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될 거야. 꿈보다 해몽이고, 인생은 누구나 자기가 해석하고 정의 내리는 것이라는 거죠.
꿈보다 해몽이고 인생은 누구나 자기가 해석하고 정의 내리는 것이라는 거죠.
하여튼 그래서 두 시간 동안에 아침 식사까지 할 수 있을 거 있으면 좋겠다 이거죠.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이나 토요일 날 저녁에 하려고 하는 투자 설명회는 일단 강릉 홍제부동산 월요 미팅이 정착되고 난 다음에 조금 시차를 두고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 그 핵심은 전속중개 계약 업무의 흐름도가 있고, 그 물건의 그 하나하나에 지금 여기 큐알 코드가 안, 안 박혀 있어. 큐알 코드나 일련 번호를 여기에 박아줘야 되는 거죠.
그 물건의 그 하나하나에 지금 여기
일단은 밖에 오늘이 그런 날인 만큼 밖에 나가서 좀 그, 어, 조금 봐야겠어.